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해서 지난 2월 23일 경륜이 임시 휴장에 들어간 가운데 재개가 미뤄지면서 휴장이 연장된 바 있습니다. 방역 활동을 강화하는 가운데 재개장을 앞두고 경륜팬 여러분들의 각종 궁금증을 해소하고자 선수 그리고 경륜 예상 분석 전문가와 함께 휴장기 경륜 선수 분석이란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는 코로나 이전과 이후 경륜 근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박창현, 박정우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최강경륜의 박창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륜위너스 박정우 예상부장입니다.
네, 두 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찌 보면 두 분 모두 원년부터 활동하셨던 경륜의 산 증인이신데 과거에 이런 비슷한 케이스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휴장하면 보통 명절 연휴, 과거에 세월호 사고 같은 특별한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자, 지금은 단순 해프닝에 불과한 참 웃어넘길 일이지만 경륜장 폭파 테러 위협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때 한두 주 연기된 게 전부였는데 이번 같은 케이스는 굉장히 예외적이기 때문에 일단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이 한 달을 넘지 않는 기간, 상당히 긴 공백기인데요. 예, 자, 예전에는 1994년 개막 이후에 2005년까지 잠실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그때는 기후적인 영향이라든지 눈 때문에 3개월 동안 공백이 있었습니다. 그런 이후에 이런 8개월 이상의 장기간 공백이 이어지고 있는데 상당히 변수 아니면 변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사상 초유의 8개월이란 시간 동안 긴 공백기가 있는데 이런 긴 공백기를 지나고 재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어떤가요?
자, 짧게 한 주, 여기에다가 또 한 달씩 20여 차례나 이 경기가 또 연기가 되면서 이 선수들의 그 직업적인 상실감 또한 상당했었거든요. 우선 저는 기존의 상식을 파괴할 만큼 개장 후 엄청난 혼선이 이루어질 수 있다. 특히 중하위급에서 말이죠. 그래서 과거와는 좀 전혀 다른 분위기로 접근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그렇다면 어찌 보면 경륜 팬 여러분들이 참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재개장 이후에 경륜 배당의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예, 경륜의 그 배팅 전략에 있어 꽃은 배당 분석이거든요. 자, 이 배당 분석을 해보면 과거 명절 휴장 이후에 참 그 많은 데이터량이 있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이 저배당 편성의 2배 미만의 그런 경주가 토요 경주에 열렸었습니다. 자, 그런 이후에 금요 경주에서는 평균 배당이 25배, 자, 일요 경주에는 23배, 자, 이어지고 있는데, 자, 아무래도 저배당 편성이 이루어지는 최근 코로나 직전 이후였거든요. 근데 이후에 어떻게 편성이 되느냐가 중요하지만은 길게 본다면은, 자, 의외로 중고배당, 자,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뚜렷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훈련 환경이 좋은 선수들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훈련을 한 반면 훈련 환경이 좋지 못한 선수들은 훈련량이 부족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공백 있는 선수들 특히 상당히 주도 면밀하게 살펴보면서 자, 신중하게 접근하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휴장기 경륜 선수 분석 첫 번째 순서로 코로나 이전과 이후 경륜 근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어지는 2부에서는 슈퍼특선반 외 기타 지역 선수들의 코로나로 인한 휴장기 근황과 함께 속해 있는 훈련지 분위기 알아보겠습니다.